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쌍디 콜라겐 펩타이드 드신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체험 사례를 들어볼까 하는데요. 여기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쌍디 콜라겐 펩타이드를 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3개월 됐습니다.
네. 드시게 된 경위가 어떻게 되나요?
원래 제가 좀 손가락이 많이 관절이 아파요. 그래서 누구 아는 분이 몇 달 전에 이거 먹기 전에, 쌍디 먹기 전에 그 독일 제품 피사 그걸 또 3개월 먹었거든요. 그거 먹고 이걸 또 이렇게 접하게 됐는데요. 그때 그 제품은 좀 가루로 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미지근한 물에다가 타서 그걸 먹으면 이렇게 이제 뭐 올라온다고 얘기는 들어가지고 먹었는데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 쌍디 제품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 쌍디 제품이 진짜 몇 배나 더, 5, 6배 정도가 강하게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시는 분한테 이제 소개를 받고 이렇게 며칠 먹다가 나중에 한 4일 정도 됐을 때 크게 한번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긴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처음에 저희 제품 먹고 호전 반응이 좀 세게 나왔다는 말씀이신데 어떻게 반응이 나왔나요?
네. 머리가 좀 이렇게 조여지는, 강하게 이렇게 뭐 진짜 압박이라고 할까? 그렇게 하면서 얼굴, 눈, 뭐 얼굴 이런 것들이요. 빨갛게 올라오면서 팽팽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 팔 이런 데도 다 빨갛게 올라왔는데 머리에 이제 신경을 쓰느라고 조금 좀 띵한 그런 기분이었었어요.
음, 네. 많이 놀라셨겠네요.
네, 많이 놀랐어요.
네. 그렇게 머리가 반응이 세게 온 게 어느 정도, 얼마 정도 지속되었나요?
한 3, 40분 정도?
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3, 40분 후에는 다시 정상으로 아무 이상 없이 돌아오게 된 거죠.
네, 예, 예.
네. 그러면 평소에 어디가 불편하셨어요?
제가 손가락 이 관절이 많이 써서 이게 많이 닳았다고 이제 병원에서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무슨 뭐 다른 일은 없고 이게 그거가 이렇게 달아졌다고 그래서 이 손이 힘이 없었어요.
음,
손가락에 힘이 없어서 여기다 뭘 이렇게 자꾸 부딪히면 손이 아프고 또 뭐 이렇게 설거지나 뭐 빨래 같은 뭐 청소 같은 거 하려고 그래도 손이 정말 무리가 갈 정도로 많이 아팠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손가락에 많이 신경이 쓰여 있었고요.
음,
제가 이제 또 고혈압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거 콜라겐 펩타이드를 3개월 지금 먹었는데 지금은 이 손가락에 힘도 들어가요. 그때는 이 병따개 하나 딸라고 그래도 이게 손이 너무 아파서 이게 안 따졌거든요. 그래서 늘 남편한테 해달라고 그러고 다른 사람한테 해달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거짐 많이 따는 편이고 진짜 어렵고 힘든 것만 빼고는 거짐 잘합니다. 그래서 손도 이제 이 손가락도 지금 덜 아프고 이렇게 일을 오늘도 지금 아침에 빨래를 한 10개 정도를 손빨래를 하고 왔는데요. 아픈 게 너무 신기할 정도로 많이 없어졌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사실 나이가 먹으면 <clears throat> 손가락 관절이 점점점 약해지고 또 이런 염증이 생기고 쉬운데 정말 우리 좋은 체험 사례가 되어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관절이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은 희망을 주실 것 같아요.
음.
그럼 고혈압은 어떻게 조금 나아졌나요?
아, 지금은 혈압이 처음에는 그 혈압이 정상으로 이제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혹시나 걱정이 돼서 제가 타먹는 병원에 가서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아, 혈압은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도 팍 올라가면 큰일 나니까 자꾸 이렇게 재보라고 하더라고요.
음.
혈압을 재서 그럼 얼마쯤 해야 혈압약을 먹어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봤더니 140 정도 되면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그 140은 넘은 적은 없고요. 지금 그래서 정상으로 됐어요. 그래서 혈압약을 지금 안 먹은 지가 그것도 한 2달 정도 됐어요.
음. 아, 네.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지금 몸도 제가 이제 몸에다가 투자를 많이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이 콜라겐 펩타이드를 먹고 이 노폐물이 이제 다 이렇게 없어진다고 또 혈관 뭐 청소를 다 해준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먹어보고 이렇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좋은 체험 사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꾸준히 잘 드셔서 더 좋은 체험 사례가 있으면 또 나와주세요.
네.
네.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